예. 이 캐릭터 필수예요? 예, 사전설 사이든. 전설 네 개랑 히든 네 개를 각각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예, 힘끼리, 어, 그거를 이제 다 가시면 됩니다. 재료로 써도 상관없고 보상에서 나오는 것도 인정해드립니다. 조로 전설, 울티 전설, 행콕 전설, 네코마무시 전설. 그 다음 히든 가겠습니다. 레드포스, 모비딕, 럭키규, 아카이누. 이거는 특공 갈만해요. 아카이드이나 이쪽 만약에 노린다 치면은. 아 맞네, 배필에서 특공도 해볼만하네. 어, 사실 네코마무시 제외하면은 다 물들 갈만해. 네코가 물들 갈 게 하나도 없어서 그렇지. 바지초 햇녕 크제 가면은 밥도둑이긴 해요. 어라, 나 어째서 뱀베크만이. 폐의 흐름을 거슬러 가면 안 되긴 합니다. 님이 간다고 하면은 제가 물딜로 갈 준비는 충분히 돼 있어요. 헨전패도 있겠다. 그냥 그게 나와 보이긴 하는데. 네코감? 오케이. 그러면 그냥, 그냥 제가 샹전, 샹전 일단 가겠습니다. 아, 졸업하기 전에 고도로 희귀한 먹어버리기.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하나만! 아유, 진짜로! 맛없네. 로우? 인생의 고도! 제발! 아, 뭐야! 방 쓰레기네. 희귀한 먹, 먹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 요즘 그냥 고도 자체가 이상해요, 이게. 에? 진짜 잘 먹는 판이 없어. 빨리 도박강을 리메이크하라! 리메이크하라! 어? 이거 파랑이 다 주워 먹겠다. 이거 파랑이, 파랑각이다, 이거. 일단 샹전부터 가. 이거 그냥 레포 가서 크립 따버리자. 오케이. 레드포스 호조. 호조. 가버려, 가버려. 레포 당장 가버려. 근데 배 하나만 그냥 더 줘. 여유롭게.
Nope.
아. 야, 일단 고도 더 가봐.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아, 왜 이래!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야, 칠 고도 빵이기는 씨발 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뭔가 이상한데, 이거는? 야, 이거 조진 거 같다, 이러면? 이런 미래가 없어.
Is my aid required?
어, 이건 또 뭐야? 아, 특성강화 괜히 했다 이러면? 아, 아닌가? 특성강화 안 했으면 래퍼가 없었나? <laughs> 바질초를 믿고 가자고? 그게 맞나? 지금부터 바질초 찍으려면 어마어마한 선의가 다 빨리게 생겼는데? 발초 패, 귀, 저 미호크 하나 있음. 아, 일단 희귀함 없는 거 너무 서운해서 안 돼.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조전 일단 만들었다고요? 아, 그래요? 인생의 고도! 조전 왜 갔어요? <laughs> 그 미호크로 행코까지 한번 좀 모험 가봐? 어, 어떻게 내가 바질초를 한번 메꿔 와봐? <laughs> 아니, 당장에 바질초가 나오냐고 그러고 따지면 나오지도 않아 이거. 로큐규, 울티, 레포 아마 아카이든까지는 어, 어떻게 좀 해볼 만은 할 것 같거든요. 바질초의 크제를 노려보자. 바질초의 크제. 슛! 어! 이 씨발! 아, 딱 알았다. 이거 이거 저 바질초로 전설이스 먹고 행콕 전설에다가 피셔 타이거 먹은 다음에 hen년 각이다. 아, 몰라. 금사야 찍어. 아이, 그거 씨발 또 장난하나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야, 이 씨발년아!
하이스큐.
와, 씨발! 야, 이 개새끼야! 와, 진짜 씨발! 와, 미친 씨발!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거 못 이겨. 이거, 이거 못 깨, 이거 이러면. 이거 죽어, 이거. 아이, 씨발, 이거 어떻게 살려! 와, 이 미친 몇 개를 처먹는 거야, 이 개 씨발, 진짜. 아, 몰라. 이거 바질초로 전설 안 준다? 나가. <laughs> 씨발, 몰라. 인생은 한 방이야, 이씨. 초리타 했어? 야, 빨리 씨발 빨리 꺼내. 脅かしてすまなかったな。今日は殺生すると運気が落ちる日なんだ。 물댐! 네, 물댐 딜러고 이제 스킬 딜러인데 여기 보면 이제 점치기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이걸로 최대 전설이스까지 먹을 수가 있고요. 어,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뒤에 인형이 따라다니는데 이 인형이 예, 점치기를 또 따로 해줍니다. 예, 이러면서 어, 이감 칠 퍼센트랑 뭐 이제 약간 반각, 예, 반각 칠각 총해서 얘는 반각 삼십이 각으로 보면 되고요. 어, 마나 스킬이랑 체력 스킬 다 달려 있습니다. 하, 내가 볼 때 이거 죽었어. 이거 못 깨. 씨발. 이거 죽었어 이거는. 제발 살려줘! 특별한 다이서!
若い芽を摘むんじゃない。
これから始まるのだよ、彼らの時代は。
마지막에 로큐규가 문제인데 이거? 그나마 다행인 건 일단 레포로 보잡은 해결해놨단가? 압살롬 열, 열두 개 해가지고 하나 성공은 고도 세 개를 했는데 토큰 토큰이 나와가지고 토큰 세 개를 합쳤더니 특별함이 나와가지고 특별함에서 압살롬 나온 확률이잖아 이 씨발 거 진짜.
誰一人遅れるな。
시누키 테츠이테코이.
ついてこい。
아 제발.
疫病神と船に乗り合わせたお前たちの運命を占う。
답은 하나인데 이거? 이런 판에 페이탈 좀 맛깔나게 안 떠준다. 어, 바질 살려줘서 고맙다. 불고리 나와라 불고리 슛. 아, 어, 아, 아 잠깐만, 이거 크게 가면 안 되겠다. 아, 야 이거 잠깐만, 모비딕 모비딕 찍지 마세요. 모비딕 찍지 말아봐요. 잠깐만요. 아 이거 이감 이감 내가 짜야 되겠다. 이러면 이감 이감 내가 가야 돼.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네, 파랑은 키드초의 시제고요. 여기는 랩을 마딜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조초를 가셨네요. 일단 우티 그냥 좆됐지. 아니 유언배가 크리마. 일단 이감 사십 퍼센트 아니지.
초고속 소랑루로 미션 단가가 얼마인가요?
그걸 미션을 왜 걸어요? 다음 판에 하게 생겼는데! 씨발! 아카이누 찍을 수 있냐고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보상에서 먹어볼까요?
お前らの喜ぶ顔が見たくねえんだよ。
저 신호부로 와서 살짝 그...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씨. 아! 씨발 살려줘! 제발 한 번만 살려줘! 개새끼야! 어 잠깐만, 여기서 이제 로큐규? 와 목재 하나도 안 붙었어. 실화야? 여기서 이제 로큐규만 나오면 돼? 그게 어떻게 나와 이씨. 아 제발 희귀하면서 제발 바르톨로메오! 미친 제프 씨부랄. 제발 제프야 바르톨로메오로 돌아와줘. 아! 아가 살려주세요. 우리 팀 여유 안 되나? <laughs> 아카이누 찍고 있다고요? 그거 중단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아요. 저. 아닌가? 살 수 있나? 아카이누 나왔어요? 우리 팀 혹시 로큐규도 가능한가요? <laughs> 아 이거를 결국 끝까지 전설을 안 주네. 죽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로큐도 안 나왔는데. 엄마. 왜, 왜 어거지로 깨지긴 했냐? <laughs> 반값 백삼십 각인데. <laughs> 아, 이제 럭키뷰를 짜볼까? 아, 이미 끝났네. <clears throat>
초고속 소랑루로 미션 단가 얼마인가요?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